안녕하세요, 인디고입니다. 이번 시간은 토리빈 버스를 가지고 한울 건축사무소 외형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울버스는 아직 존재하는 버스는 아닙니다. 요청에 의해서 제작이 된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회사 로고를 가지고 제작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사람들이 토리빈 토리빈 그래서 전 굉장히 좀 기대를 했어요. 이게 좀 뭐랄까 굉장히 좀 디테일하고 막 좀 섬세하고 그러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작업을 했어요. 근데 일단 제 간단한 평은 글쎄 이게 그 정도까지? 라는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시트 같은 경우에 일단 벌써 색깔 같은 경우에 네 가지를 칠한 거 보면 금명 굉장히 많이 쓴 거예요. 이거는 칭찬할 만합니다. 이거는 이름값 하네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나머지들이 이건 다이캐스트인데 다이캐스트가 아닌 느낌이에요. 뭐 어떤 이 금속의 두께가 얇아서 그런 게 아니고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된다. 그럼 다 플라스틱이에요. 다이캐스트로 되어 있는 건 고작 몸통 그거 하나, 앞에 있는 범퍼, 램프 뭐 이런 것들 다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저는 뭐 어떻게 보면 이 제품을 뭐 이렇게 좀 험담을 하려는 건 아니고 이 돈 주고 이걸 살까? 전 안 살 것 같습니다. 굳이 왜 이 돈 주고 이거를, 그렇다고 막 멋스럽지도 않은데, 뭐 물론 우리나라 에어로시티나 뭐 에어로스페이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시초가 되는 건 일본 버스긴 해요. 근데 그런 감성 말곤 글쎄요, 저는 그냥 차라리 저라면 그냥 일반 마트에서 파는 뽀로로 버스나 그런 거 사서 제가 그냥 도색해서 토리빈보다 더 디테일하게 만들면 만들었지 안 살 것 같습니다.
색상은 되게 심플하게 작업됩니다. 거의 라일락이라고 할까요? 라일락 계열에다가 은은한 스카이 블루 정도, 그 정도 두 가지, 그리고 흰색, 요렇게만 적용됩니다. 대신 이 로고에서 주는 느낌이 좌우가 비대칭이에요. 그래서 루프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하다가 아예 루프 부분 실링 기준으로 해서 백색으로 두고 나머지는 연결해서 그냥 넘어가는 느낌으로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한울버스의 포인트는 로고입니다. 이 로고에서 전체적으로 그냥 하나의 간판 느낌을 주고 싶다? 거의 그렇게 작업을 했었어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 차량의 포인트는 로고입니다. 한울이라는 로고가 가장 잘 보이게 그걸 중점적으로 작업했습니다. 다음번에는 새로운 차량으로 또 새로운 기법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인디고였습니다. 고맙습니다.